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다. 안녕하세요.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성경 읽기 가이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성경 읽기가 왜 중요한지를 살펴보고 성경 묵상의 실제적인 방법까지도 나눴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목사님, 성경 읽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나요? 있습니다. 여러분, 속도보다는 방향이 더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아무리 속도가 빨라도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속도가 빠른 것이 해가 됩니다. 자, 성경을 읽을 때도 무조건 많이 읽는 것보다 중요한 건 어떤 방향과 어떤 태도로 읽느냐입니다. 우리가 쉽게 범할 수 있는 잘못 중 하나는 성경을 나 중심적으로 이기적으로 읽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성경 읽기는 차라리 성경을 잘 읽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살면서 우리가 좀처럼 이해하기 힘든 기독교인들 만날 때가 있거든요. 더 이해할 수 없는 건 그분들이 성경도 정말 많이 읽고 기도도 정말 많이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성경을 줄줄이 암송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열심은 우리도 닮아야 할 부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경계해야 할 것이 있는데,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그 중심에 나라는 자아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그래서 모든 말씀과 기도를 나 중심으로밖에 해석하지 않는다면 그건 명백히 잘못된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자, 먼저 잘못된 성경 읽기의 대표적인 예 몇 가지만 들어볼 텐데요. 자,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잘못 읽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의 본성 때문입니다. 우리의 태생과 본성 자체가 나 중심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별다른 노력 없이 세상을 살면 반드시 이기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성경 읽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성경을 읽으면 모든 말씀들이 그저 나 좋으라고 주신 말씀으로밖에 들리지가 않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딱 들으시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좀 극단적으로 해석해보면 삼 절 말씀에 은혜를 잘못 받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삼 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자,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저기요, 좋은 말로 할 때 저한테 잘하시죠? 하나님께서 저한테 잘하면 당신을 축복하고요, 저를 괴롭히고 저주하면 하나님이 당신을 저주하신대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당신도 까불지 마시고 하나님께 축복받고 싶으면 저한테 잘하세요. 자, 어떠신가요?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 말씀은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기에 딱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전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제가 어느 날 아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아빠는 너와 친하게 지내는 친구에게는 맛있는 걸 사줄 거고 너와 싸우는 친구들에게는 꿀밤을 줄 거야. 자, 그런데 아빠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맛있는 걸 사주고 싶단다. 자, 이렇게 말하는 아빠의 마음은 뭘까요? 아빠가 꿀밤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음껏 친구들과 싸우라는 이야기인가요? 아니죠. 주변 친구들에게 아빠가 맛있는 걸 많이 사주고 싶으니까 친구들과 관계를 잘 맺고 잘 지내라는 이야기겠죠. 창세기 말씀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제가 이해하기 쉽게 제 언어로 풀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릴 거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거야. 그런데 나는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고 싶어. 그러니까 너는 반드시 모든 사람에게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해. 자, 어떤가요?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죠. 자, 그리고 성경을 잘못 읽는 두 번째 이유는요, 문맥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책이나 편지를 읽을 때 문장보다 중요한 건 문맥입니다. 가령 너를 죽도록 사랑해 라는 문장이 있다고 치면 이 문장이 큰 병에 걸린 사랑하는 부모님 혹은 배우자가 보낸 편지에 쓰여졌다고 하면 이 문장은 굉장히 아름다운 문장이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문장이 나를 스토킹하는 스토커의 피 묻은 편지에 쓰였다면 그 의미는 전혀 다르겠죠. 이처럼 문장보다는 문맥과 흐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인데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입니다. 아마 모든 수험생들에게 가장 인기 있고 취업과 결혼, 이직을 앞둔 분들에게 가장 힘이 되는 성경 말씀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 말씀을 문맥을 고려하지 않고 본다면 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 등을 이겨낼 초월적인 힘을 주신다는 말씀처럼 읽힙니다. 자, 내가 꿈꾸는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말하는 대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만능 열쇠 같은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 문맥과 흐름을 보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일단 십삼 절이 오기 전에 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자, 무슨 내용이죠? 나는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하기를 배웠다. 나는 비천이나 풍부, 그 어떤 환경에 처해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 비결이 바로 십삼 절에 나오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십삼 절의 말씀은 현재의 상황보다 더 좋아지고 더 나아질 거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도 주님으로 인해 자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비천과 궁핍에 처하더라도 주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문맥의 범위를 조금 더 넓혀보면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기록한 장소가 로마의 감옥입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모든 고난을 다 이겨내고 승리자의 자리에서 기록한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삼 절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 감옥이든 가난이든 어떤 환경이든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저는 모든 순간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의 본성과 문맥을 무시하면 우리의 성경 읽기가 얼마나 나 중심적인, 나밖에 모르는 위험한 성경 읽기로 잘못 흘러갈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바른 성경 읽기를 할 수 있을까요? 자, 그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십 분 성경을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 통하는 그날까지 십 분 성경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